안녕하세요, 시계형아입니다. 요즘 들어 부쩍 날씨가 추워졌는데 다들 잘 지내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기추 소식과 더불어 언박싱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제 인스타를 통해 미리 접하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정말 보기 드문 파격적인 시계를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기대를 많이 했던 시계여서 개봉하는 그 순간의 감정을 생생하게 담아보고자 이렇게 제가 받자마자 카메라를 켜게 됐고요. 그럼 지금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번에 구입한 시계는 시티즌 브랜드의 시계인데요. 시티즌 투러치 라인에 속하는 프로마스터 다이버워치 컬렉션 시계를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모델명은 BN0159-15X라는 시계이고 아주 강렬한 빨간맛 레드 다이얼을 가진 시계입니다. 일단 패키징부터 한번 훑어볼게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박스 크기가 상당히 아담하네요. 개인적으로 이 프로마스터의 산소통 패키지가 정말 갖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그냥 일반 사각 패키지 구성이에요. 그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이 시계가 바로 제가 구입한 시티즌 프로마스터 BN0159라는 시계입니다. 간단한 매뉴얼과 책자가 이렇게 들어있고, 저는 병행으로 저렴하게 구입을 했는데 이렇게 업체 보증서도 들어있네요. 그리고 시계는 비닐에 잘 쌓여 있는데 이 비닐을 뜯으면 반품이 불가하니까 뜯기 전에 잘 확인하라고 써 있습니다. 스티커를 뜯고 대충 이상 없으면 비닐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전반적으로 전혀 이상이 없어 보이고 베젤 쪽 기스도 전혀 없는 양품으로 잘 온 것 같아요. 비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나 자동차나 이 비닐 뜯을 때가 가장 행복한 순간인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비닐도 제거를 완료했고요. 다이얼이랑 베젤 쪽에도 보호필름이 부착이 돼 있는데 이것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뜯어야 될 거는 다 뜯었고, 확실히 비닐을 뜯으니까 가려져 있던 강렬한 레드 색감이 정말 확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미리 뜯어보는 게 아니고 저도 지금 처음 뜯어보는데, 제가 기대했던 그 이상의 컬러감이네요. 정말 뭐랄까 약간 기존에 느껴보지 못했던 아주 강렬한 빨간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개인적으로 버건디나 진한 빨강이 아니고 정말 제대로 된 강렬한 빨간색이어서 훨씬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시계를 갑자기 구입하게 된 이유는 다소 지루해진 제 시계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만한 아주 파격적인 시계가 하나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제가 느껴보지 못했던 새로운 매력의 시계를 찾아보다가 이 강렬한 빨간맛 시계를 딱 발견하게 됐는데, 와, 진짜 딱 보자마자 이거다 싶더라고요. 정말 남들이 안 차는 시계, 그리고 내가 느껴보지 못했던 새로운 매력을 선사해줄 파격적인 시계가 간절했는데, 이 시계가 앞으로 제게 상당한 재미를 선사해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듭니다. 참고로 이 시계는 레드 다이얼과 그린 다이얼, 그리고 러버 밴드와 구슬 모델로 출시가 됐는데요. 요즘 너무 녹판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저는 녹판보다는 아주 드문 이 레드 다이얼을 선택을 했고, 그리고 어차피 제가 bracelet 같은 경우에는 따로 점 찍어둔 게 있어서 가격이 비교적 저렴한 러버 모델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 시계를 착용하고 계시는 프랑스의 한 시계 매니아 분이 메쉬 구슬을 따로 체결해서 인스타에 올려준 사진이 있어요. 제가 그분께 허락을 받고 이렇게 사진을 받아왔는데 이 메쉬 구슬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지금 똑같은 구슬을 제가 주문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와, 이 시계에는 이 구슬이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정품 구슬도 필요가 없고, 그리고 이 정품 러버도 딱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저렴한 러버 모델로 주문을 했고요. 가격은 국내 병행 업체에서 구입을 해서 20만원대 초반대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 해외 직구로 구입을 하려고 많이 살펴봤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국내 병행업체가 더 저렴하더라고요. 덕분에 배송도 이틀 만에 받았고, 무엇보다 레드 다이얼 시계를 정말 갖고 싶었는데 이 가격대면 아주 괜찮은 가격에 이 레드 다이얼 시계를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오늘은 간단한 언박싱 영상이어서 짧게 마치도록 하고요. 자연광에서 바라본 이 시계의 매력이나 본격적인 시계 리뷰는 메쉬 구슬이 도착하면 그때 체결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의 리뷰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아, 정말 첫인상이 강렬하고 그리고 너무나도 예쁘네요. 시계를 막상 받았는데 장난감 같은 느낌이 들면 어쩌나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제가 괜한 걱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언박싱 영상 함께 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조만간 본 영상의 리뷰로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재밌게 봐주신 구독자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